부쩍 식사 양이 줄어든 장모님을 위해 이것저것 시도해본다.
현준이 안 떨어지게 지켜줘야 돼요, 어머니.
그런데 아기를 들여다보다 말고 또 밖으로 나서는데
어머니, 그만 나가셔, 이제. 비와.
옥순 씨의 기쁨인 물주기가 오늘은 어렵게 됐다. 사위가 차린 아침 식사.
오늘 비 왔으니까 전도 드셔. 맛있죠? 응? 엄마 호박전 좋아하잖아.
맛있게 한 입 먹던 옥순 씨가
<laughs> 싸이 주는 거야? 어머니 콧물 나왔어. 코. 응. 어머니 근데 왜 이쁘게 안 주고 던져? <laughs> 옛다 먹어라 이거야? 어머니? 어머니 잘 먹을게요. 응? 맛있네. 내가 해서 맛있나? 장모님이 줘서 맛있나? 응? 맛있네. 응?
아마도 고맙다는 한마디가 아닐까.
삼켜.
끝까지 지켜보는 이유.
<laughs> 삼켜 뱉지 말고 어머니. 어?
약을 물고만 있다.
삼켰어? 물을 못 드셔가지고?
아, 나 몰라.
아, 어쩔 수 없어요.
요즘 들어 번번이 삼키는 걸 힘들어하는 엄마.
많이 뿌려놓으셨어. 삼키셨어?
물.
물 한 모금 더 마셔.
새로운 증상이 나타날 때마다 가슴이 덜컥 내려앉는데
차에 있는 것 같은데?
다 어디 가는 거야, 물.
병원에 가보기로 했다.
엄마 차례인 건
한 달에 한 번 약을 받으러 오는 병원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
알약을 잘 못 삼키거든요.
네네.
계속 입에 물고 있고 그 물을 잘 못 삼켜가지고 그걸 혹시 가루약으로 해도 되나요?
네. 없어요. 근데 연질 캡슐은 가루약이 안 될 건데.
아,
나머지 약은 가루약으로 처방은 가능한데 정 힘들면 이제 그걸 나중에 패치 같은 걸로 바꾸는 방법은 있어요.
아, 네.
이거 이름이 뭐? <laughs> 볼펜. 볼펜 맞아요? 응? 볼펜 맞아요?
기침 삼키고 얘기해.
응, 삼키고, 침 삼키고, 침 한번 꿀떡 삼키시고, 침 삼키시고. 어? 이름. 이거 이름이 뭐예요? <laughs> 전측두엽 치매라고 해서 이제 전두부하고 측두부 쪽에 주로 이제 뇌 위축이 오면서 생각하는 거, 그다음에 언어 기능이 특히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시는 걸 잘 못하시고 맨 처음에 왔을 때보다 전혀 지금은 이제 의미 있는 말을 못하고 계시는 거거든요. 약물에 크게 이렇게 호전되는 게 좀 드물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진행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. 네, 네.
시간이 조금만 더 천천히 흘러가기를, 엄마가 지금 이대로만 계셔주기를 간절히 바라본다.